블랙아웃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랙아웃이란 흔히 필름 끊김 현상, 과음으로 인한 기억 상실 현상인데요. 이러한 증상 왜 생기냐 하면 과음을 하게 되면 해마가 손상되고 이로 인해 뇌 기능 장애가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뇌가 그 술로 인해서 뇌 기능이 장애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풀어서 해석을 하니까 굉장히 무서워요. 왜 무서울까요? 위험하기 때문이죠. 자, 블랙아웃의 위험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기억력, 판단능력, 충동조절 능력이 저하되고 심할 경우에는 알콜성 치매나 뇌졸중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살인, 강간, 추행, 폭력 등의 강력범죄로까지 이어져 사회적으로도 심각한 문제라고 합니다. 블랙아웃이 이거예요. 그냥 술 먹고 뻗어갖고 기억을 잃어갖고 자는 게 문제가 이게 아니고요. 기억력, 판단능력, 충동조절 능력이 뇌 기능 장애 때문에 저하가 돼요. 그러니까 뇌에 문제가 생기는 거죠. 뇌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되죠, 사람이? 제대로 된 생각을 못해요, 여러분. 그렇잖아요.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서 심할 경우에는 뇌 기능 장애가 발생하기 때문에 살인, 강간, 추행, 강력범죄로 이어지는 거예요. 근데 누가 블랙아웃을 주장했잖아요. 되게 심각한 문제인데 블랙아웃을 주장했어요. 이게 현명한 주장이었을까요? 자, 넘어가서 블랙아웃은 기억상실, 뇌기능 손상 정도에 따라 두 가지 유형으로 분리가 되는데, 첫 번째로는 부분적 블랙아웃, fragmentary blackout. 가장 흔한 유형. 사건에 대한 기억이 고르지 않고 뜨문뜨문 생각나는 것이 특징이고, 부분적 블랙아웃이기 때문에 시각적 또는 언어적 신호를 어떤 힌트같이 주면 잊어버린 사건을 떠올리기도 한다. 그러니까 기억이 있는 거죠. 부분적으로나마. 완전 블랙아웃은 몇 시간에 걸쳐 완전히 기억을 상실한 거예요. 더욱 심각한 유형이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생각하면 그냥 기억을 잃었구나 하면 별로 심각해 보이지 않잖아요. 근데 아니에요. 완전히 기억을 잃으면 더욱 심각해요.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더욱 심각한 거라고 나와 있어요. 사건에 대한 기억이 형성되지 않으며 보통 회복되지 않는 것이 특징. 어떤 단서를 주더라도 잃어버린 사건에 대해 전혀 기억을 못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기억나지 않을 가능성이 커요. 그러니까 이거죠. 기억이 전혀 없는데 몸만 움직인 거예요. 뇌는 블랙아웃으로 빠졌는데 기억이 없는 것뿐이지 몸은 움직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더욱 심각한 거예요. 그러니까 complete blackout, 완전한 블랙아웃은 그냥 정신을 잃거나 잠을 자거나 이게 아니고요. 전혀 기억을 못하는 거예요. 근데 몸은 움직이는 거예요.
완전 공포영화 주제죠. 이거는 공포영화 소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욱 위험해요. 왜냐하면 뇌 기능 장애가 발생하고 기억력도 전혀 없고 판단 능력도 전혀 없고 충동 조절 능력도 전혀 없는 게 완전 블랙아웃이에요. Complete blackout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좀비처럼 막 몸만 막 움직여. 어떤 짓을 할지 몰라요. 제대로 된 의식이 전혀 없기 때문에 무슨 일을 저지를지 모른단 말이죠. 완전 블랙아웃이 더욱 심각한 유형이에요. 근데 저희는 그냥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그냥 블랙아웃이라면 그냥 뭐 술 먹고 정신을 잃었구나, 뭐 잠을 잤구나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별로 위험하지 않을 거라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 블랙아웃이 더 심각하고 위험해요. 근데 부분적인 블랙아웃도 기억을 못하는 부분이 많고 뇌기능 장애 발생했죠. 술로 인해서. 그렇기 때문에 기억력, 판단능력, 충동 능력이 저하가 됐기 때문에 위험해요. 똑같이. 그러니까 블랙아웃은 모두 위험해요. 그리고 기억이 안 날수록 더 위험합니다. 이게 사전적인 의미이고 객관적인 해석이에요. 누가 블랙아웃을 주장했죠? 블랙아웃 주장한 것이 정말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일까요? 자기 자신에게 유리한 것일까요? 전 유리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보면. 자, 공통점이 나와요. 블랙아웃의 위험성이 증가를 하는데 보면 음주와 진정제 복용을 병행해도 블랙아웃의 위험성이 증가한다. 더 빨리 취하고 싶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음주와 약물을 병행하거나 아니면 음주와 더 센 도수의 술을 마시겠죠. 근데 거의 대부분 약물로 빠지겠죠. 뭔가 더 즐겁고 더 기분 좋게 하려면 약물로 많이 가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렇게 되잖아요. 벤조디아제핀 계열 진정제나 오피오이드 계열의 약물이 신경 전달 물질을 활성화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이런 것과 술을 접목을 시키고 병행을 하면 블랙아웃 위험이 커진대요. 제가 펜타닐 자료를 만들어서 올렸잖아요. 거기도 오피오이드가 나와요. 오피오이드가 아편계의 약물이라는 거 아시죠? 오피오이드 또 나오네요. 저희가 이 사건을 분석하면서 자꾸만 이렇게 공통점이 걸려들어요. 왜냐하면 분명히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통점이 걸려드는 거예요. 그냥 사전적인 의미, 블랙아웃이 무엇인가에 대한 객관적인 자료를 갖고 와서 나열한 거예요. 근데 공통점이 이렇게 있어요. 한 사건에서 일어난 것이기 때문에 공통점이 있는 거고 연관성이 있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것의 자료를 갖고 오니까 또 이 자료와 또 공통점이 있고 이 자료를 갖고 오니까 또 이 자료와 공통점이 있는 거죠. 블랙아웃은 몸이 마침내 알코올을 흡수하고 뇌가 기억을 다시 만들 수 있을 때 끝이 난다. 휴식을 취하면 몸이 알코올을 처리할 수 있는 시간이 생기기 때문에 수면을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된다. 그러니까 알코올을 처리하는 거죠, 몸이. 그리고 잠을 자고 나면 기억이 다시 돌아오면서 블랙아웃에서 벗어나는 거죠. 그러면 저희가 생각하는 그 A군이 어떤 블랙아웃일까요? 그리고 A군은 잠을 자다가 일어났어요.
수면을 취하면 블랙아웃에서 벗어나요. 근데 블랙아웃이라고 계속 주장을 했죠. 그리고 저희가 생각하는 그 A군은 어떤 블랙아웃일까요? 부분적인 블랙아웃이겠죠. 분명히 부분적인 블랙아웃이에요. 왜냐면 자기가 기억하는 게 있다고 이렇게 말했거든요. A씨의 실제 대화 음성이에요. 성당 골목에 있는 편의점에 가서 처음에 정민이와 술을 같이 사 마시다가 저는 솔직하게 말하면 그 사진 찍은 거 그거 보면서 같이 막 웃었던 게 솔직하게 제 기억에서 마지막이에요. 자기가 이렇게 기억에서 마지막이라고 했고 기억이 난다고 했어요. 이게 자기 입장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사진 찍은 거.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자면 동영상을 찍은 거겠죠. 많은 사람들이 그 동영상을 알리바이 형성을 위해서 찍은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중요한 거죠, 이 부분이. 그러니까 자기에게 유리하니까 그 말을 한 거예요. 그리고 분명히 이렇게 말했어요. 그거 보면서 같이 막 웃었던 게 솔직하게 제 기억에서는 마지막이에요. 근데 마지막 기억일까요, 이게? 아니에요. 정민이가 달려가다가 신음소리를 나면서 막 굴렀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끌고 올라오느라고 제 옷 신발을 보면 아예 흙이거든요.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거는요. 달려가다가 신음소리를 내면서 막 굴렀대요. A군의 말을 100% 다 믿는 건 아니지만 달려가다가 신음소리를 내면서 막 굴렀대요. 저는 이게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가만히 서 있거나 가만히 앉아 있는데 누가 엄청나게 세게 밀지 않은 이상 물가로 떨어지기 힘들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뭘 취해갖고 술에 취하든 약물에 취하든 뭘 취해갖고 막 달려가다가 자신의 그 균형감이 떨어지잖아요. 술을 많이 마시면 막 흔들흔들 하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막 달려가다가 균형을 잃고 쓰러져서 물가로 빠졌을 확률이 크죠. 그냥 걸어가다가 물가로 빠지긴 힘들거든요. 아무리 술을 많이 취한다고 해도 달려가다가 확 떨어졌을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해요. 그냥 앉아있거나 서 있는데 밀었다고 강가로 떨어지긴 힘들어요. 그 위치 되게 많이 보셨잖아요. 자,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저는 정민이를 막 열심히 깨우려던 기억은 나요. 봐요. 기억난대요, 또. 아니, 사진, 그 동영상 찍은 몇 장면만 어렴풋이 기억이 난다는 거. 그러니까 제 기억에서는 마지막이에요. 이렇게 말했는데 또다시 저는 정민이를 막 열심히 깨우려던 기억은 나요. 저도 계속 토하면서 제가 좀 자주 깨거든요. 깨서 정민이를 막 일으키려고 하다가 그냥 포기하고 다시 옆에서 잔 거예요. 그러니까 부분적인 블랙아웃이죠. Fragmentary blackout. 어떻게 진행되는지 모르지만 같이 있던 사람이 죽었어요. 시신으로 발견됐단 말이죠.
너무 무섭지 않아요? 이게 소설로 이제 창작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런 제가 인간의 그런 의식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의식은 뇌로 하는 거예요. 뇌와 심장과 뭐 그런 의식적인 그런 영역이 있을 거 아니에요. 뇌 기능이 발달이 저하가 되면 의식 구조가 단순화되면서 의식 수준이 낮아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 분석을 하는데 제 채널의 주제에 부합되는 면이 있기 때문에 이 사건을 분석을 해보고 소설을 쓰고 그러는 거예요. 관련이 있으니까 여기서 뭔가 찾을 게 있으면 거기서 어떤 유추를 통해서 거기서 얻는 게 있는 거죠. 그냥 공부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그리고 또 하나 짚고 넘어갈 거는 오피오이드 계열의 약물과 또 관련이 크다. 그러니까 이 약물을 접하고 병행을 하면 블랙아웃으로 빠질 위험이 굉장히 증가하죠. 여러분, 블랙아웃은요, 지금 펜타닐과도 연관이 깊어요. 그래서 그게 약간 공통적으로 이렇게 뭔가 방향을 지시하기 때문에 자료를 만들어 봤습니다.